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사자샘 왕수아입니다. 지금부터 이백오십오 일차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사천이백칠십팔 번 신혜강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을 보니 전화기가 있습니다. 전화기 같은 기계나 자동차 같은 것들은 보통 대로 세지요. 전화기가 한 대 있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천이백칠십구 번 김응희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을 보니 아이들이 작은 인공풀에서 놀고 있는 모습입니다. 수영 같은 운동이 아니라 그냥 물에서 놀고 있지요. 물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사천이백팔십 번 송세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저는 땡땡에서 살고 싶어요. 자연이 무척 아름답잖아요. 맞아요. 공기가 맑아서 건강에도 좋을 거예요. 자연이 아름답고 공기가 맑은 곳은 시골이겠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천이백팔십일 번 한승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온몸이 가려워서 잘 수가 없었어요. 어서 땡땡에 가서 진료를 받아보세요. 몸이 가렵다는 것은 피부가 간지러움을 느낀다는 것이므로 피부과에 가야겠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천이백팔십이 번 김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 수박 얼마예요? 만 원인데 땡땡땡 팔천 원에 드릴게요. 만 원짜리를 팔천 원으로 할인해서 준다고 합니다. 가격을 할인하다 라는 말은 가격을 깎다 라고도 하지요. 만 원인데 깎아서 팔천 원에 드릴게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천이백팔십삼 번 손수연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자동차를 땡땡땡 운행해야 합니다. 어린이들은 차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고 급하게 도로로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린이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차를 천천히 운전해야겠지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천이백팔십사 번 김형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자전거는 통행을 할 수 없습니다를 뜻하는 표지판은 어느 것입니까? 보기를 볼까요? 일 번은 자동차가 통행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 번은 자전거가 통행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삼 번은 화물 트럭이 통행할 수 없다는 뜻이고요. 사 번은 버스가 통행할 수 없다는 뜻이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사천이백팔십오 번 임정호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땡땡땡땡란 사고나 위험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해주는 장치나 설비를 말합니다. 장치나 설비를 장비라고 하지요. 안전하게 해주는 안전장비가 답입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사천이백팔십육 번 서하늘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땡땡땡땡땡 배가 아파서 진료를 받으러 왔어요. 배가 아프다는 이유를 말하고 있지요. 이유를 물어보는 말은 무엇입니다. 무엇 때문에 왔는지 물어봤기 때문에 배가 아픈 이유로 왔다고 답한 것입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천이백팔십칠 번 김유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공모전 마감까지 한 시간 남았어요. 땡땡 마무리해야 해요. 음, 그렇군요. 조금 더 서두르는 게 좋겠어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서둘러서 빠르게 일을 마무리해야겠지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천이백팔십팔 번 정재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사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사진을 보니 사람이 사다리에 올라가서 전등을 설치하고 있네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천이백팔십구 번 왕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은 주간 날씨 예보입니다. 옳은 것을 고르세요. 보기와 내용을 함께 볼까요? 일 번. 일주일 내내 맑음만 있는 게 아니라 흐린 날씨나 구름이 많은 날씨도 있죠. 이 번. 주말인 일요일에는 비가 오는 게 아니라 날씨가 맑다고 나옵니다. 삼 번. 지역을 보니 서울 지역이라고 나와 있네요. 서울 지역의 날씨가 맞지요. 사 번. 팔 일인 일요일에는 하루 종일 맑다고 되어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천이백구십 번 엄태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빗자루, 쓰레기, 행주, 쓰레받기는 모두 청소와 관련된 말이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사천이백구십일 번 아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 성격이 비슷하다. 비슷하다의 반대말은 다르다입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사천이백구십이 번 안은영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청소하는 재미에 빠져 매일 청소를 땡땡땡땡땡. 재미에 빠졌다는 것은 재미가 있어서 종종, 자주, 즐겁게 한다는 말이죠. 삼 번, 사 번은 들어갈 수 없고요. 이 번 무엇 무엇 하는 경우입니다는 여러 가지 상황 중에 하나를 고르는 말이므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청소하는 재미에 빠지면 매일 청소를 해도 즐겁겠지요. 청소하는 재미에 빠져 매일 청소를 하게 되었다라는 현재의 상태를 나타내는 문장이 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사천이백구십삼 번 성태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연필, 노트, 책, 책상은 모두 공부와 관련된 말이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한 주간도 한국어 놀이터에서 즐겁게 공부하셨나요? 한 주 동안 여러분이 풀었던 문제들을 페이스북에 공유도 해보고 복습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이백오십육 일차 문제풀이에서 다시 만나요.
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